절입니다. 구약성경 백십삼 쪽 십이 절 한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예, 찬양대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예, 요한복음 육 장과 고린도후서 오 장을 함께 보고 어, 영상 준비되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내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난 한참 세상 살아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열여덟이고 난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결이 박혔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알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애쓰고 있잖아요.
사랑해라.
더는 상처받고 싶진 않아. 나의 삶을 살게 해줘.
Yeah. 매번 크고 작은 잘못으로 당신 마음에 망치를 대죠. 그래도 구멍난 맘과 손으로 내 옷에 엉킨 실뭉치를 꿰죠. 다 들어주며 괜찮다고 해서 내 맘이 놓여지지 않았는 걸 아실까요? 미울만 하면서도 안아주는 당신 품에 다부터 자라겠다고 Your mom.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내가 좀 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 줄 수 있겠니? 넌 나보다는 좋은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겠니?
말하지 않아도 난 알고 있다고. 엄만 그 누구보다 나를 사랑한다는 거. 그래서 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엄마처럼 좋은 엄마 되는 게 내 꿈이란 거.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다고. 엄만 그 누구보다 나를 사랑한다는 걸. 그래서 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바로 내 꿈이란 걸.
예, 어, 사실 예배 시간에 이런 영상을 어, 틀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그것이 신앙적이든 또 조금은 그런 색깔이 없든 간에 부모님을, 어머님을, 아버님을 생각해 하는 어, 노래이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이용해 보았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또 옆에 계시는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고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합시다. 예. 아, 여러분들 가슴에 이렇게 빨간 꽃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고맙습니다. 어제 경주 경일교회당에서 영천 그리고 경주지구 중고등부 연합 모임이 있어서 학생들을 태워다 주었습니다. 차량에 고삼 채은이가 타고 있었고 중일 하민이가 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일 여동생과 최고참 고삼 언니가 타고 있는데 얼마나 쫑알대는지. 예. 그러다가 음, 채은이가 하민이에게 예, 어버이날에 뭐 해줬냐고 하면서 엄마 아빠 이야기가 나왔고, 그러던 중에 뭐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너는 참 이양숙 집사님을 닮았다. 그러니까 언니도 김인정 집사님을 닮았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분위기가 좀 어색해지더니 우리 그 이야기 그만하자.
아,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두 장 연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미국은 총기 사건이 자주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어머니가 총알을 세 발을 맞았어요. 그런데 본능적으로 두 명의 자기 아이를 지킨 이야기가 미국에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총알 무섭고 무섭죠. 그런데 그 총알보다 더 무서운 것은, 더 강력한 것은 어머니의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중국 쓰촨성에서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 무너지는 흙더미 속에서 중국의 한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보듬어 안았습니다. 어, 언제 구출될지 모르는 그 긴박한 상황 가운데 어쩌면 자기 딸에게 마지막으로 줄 수 있는 메시지라고 생각해서 휴대폰에다가 엄마는 너를 사랑한다 그렇게 문자를 하고 죽음의 시간을 기다린, 나중에 그 흙더미를 뒤져보니 어머니는 이미 죽어 있었고 아이는 여전히 어머니가 만들어 놓은 그 흙더미 속 작은 공간에서 숨을 쉬고 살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사랑하는 어머니, 언제나 불러보고 싶은 이름입니다. 우리 사람은 일생 동안 결혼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혹은 여러 가지 사정상 자식을 낳지 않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 없이는 그 어떤 사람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 부모님을 우리가 공경하고 잘 섬기는 것은 우리 인생의 출발이고 시작이고 본분이고 마땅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저는 아버지가 그리고 저는 어머니가 가끔씩 생각이 납니다. 밀양에 가면 추모공원이 있는데 사진 한 장에 남겨져 있는 그, 어, 부모님의 사랑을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제가 어머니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 잘한 것보다도 못했던 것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중학교 때 제가 몸이 한번 아팠습니다. 어머니가 병원에 그리고 약국에 가서 약을 받는데 약국의 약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약을 먹을 때에는 고기 종류는 먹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어떤 고기를 먹으면 안 되냐고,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옆에서 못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고기도 안 해주면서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머니에게, 그리고 그 처방을 해주는 약사에게 참 몹쓸 짓을 했다 생각이 듭니다. 고등학교 때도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어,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수학여행을 보통 가지 않습니까? 안 갔습니다. 반장이었는데 반장이 수학여행을 안 갔습니다. 근데 보통 선생님이 그 정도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도 네가 반장인데 에, 그 수학여행비는 내가 대줄 테니까 같이 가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어 그래? 그러면 너는 오지 마. 그래서 사실 억지로 억지로 부모님을 졸라대면 그 한 팔만 원 정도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수학여행비 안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힘들었거든요. 등록금 뭐 이런 뭐 이, 이 뭐라고 하죠? 그런 학교에 내는 공납금 이거 못 내가지고 칠판에 적히고 교무실에 불려가고 그랬던 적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수학여행 안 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어머니가 굉장히 좀 아파하셨어요. 예, 그래서 돈 이만 원 지어주면서 부산 서면에 가서 좀 네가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사라고 그렇게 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불효만 했는가? 아, 잘한 일이 어머니와 함께 기뻐했던 일이 하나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고삼 시절을 지나고 대학 시험을 쳤는데 에, 이제 그 합격자 발표를 전화를 해야 되거든요. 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화에서 김종갑 학생이 고신대 신학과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때 어머니와 제가, 사실 그때 어머니가 암에 걸려가지고 배에 복수가 가득하고 꼼짝도 못하고 집에 계셨는데 그 순간 어머니와 제가 성경책을 펼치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감사 기도와 예배를 잠시 드렸습니다. 참 어머니가 기뻐하셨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사실 아버지가 개척교회 하면서 힘든 모습들을 뻔히 제가 다 보고 자랐거든요. 그런데 그 아들이 아빠가 고생하고 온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았던 그 아들이 목회자의 길을, 신학교를 그렇게 간다고 하고 또 합격이 되었을 때 그것을 어머니가 기뻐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저의 이야기는 좀 접어두고요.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맺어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어떤 엄마를 선택하고 아빠를 선택해서 태어나신 분이 계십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선택할 수 있었다면 삼성그룹에 그리고 현대그룹의 아들, 딸로 또 후계자로 태어날 수 있었겠죠. 그러나 우리는 부모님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뜻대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그렇게 맺어진 분이 우리의 부모님인 것입니다. 나는 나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나의 생명이, 생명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허락하신 우리 부모님, 그 부모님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분들을 잘 섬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부모님은 나를 낳아주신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부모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던져진 존재도 아니고요. 우리는 땅에서 갑자기 이렇게 툭 솟아난 그런 존재들도 아닌 것입니다. 약간의 시간 차이는 있겠지만 어머니의 그 뱃속에서, 그 태 속에서 열 달 동안 모든 영양분들을 다 빨아먹고 어머니는 가장 좋은 것을 그 뱃속에 있는 우리에게 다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태어날 때 어머니의 그 산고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요즘 무통주사 뭐 이런 무통분만 말을 하지만 여러분, 그게 정말 통증이 없고 통증을 잊는 것입니까? 저는 아들, 딸 태어날 때, 특히, 특히 아들 태어날 때 분만실에 들어갔었습니다. 그 의사 선생님이 교회 집사님이셨는데, 강도사님 들어오세요. 기도 한번 하십시오. 기도하는데 막 눈물이 터져요. 그리고 저희 아내 배를 붙잡고 눌러라고 하는 겁니다. 막 푸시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기의 울음소리가 터졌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아내가 얼마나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렇게 엄마에게, 부모님에게 고통을 끼치면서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모님은 우리 존재의 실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부모님은 나를 사랑으로 길러주신 분이십니다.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아무런 대가가 없습니다. 여기 혹시 어머니 아버지 중에서 월급 받고 자식을 기른 분이 계십니까? 없습니다. 그저 모든 형편껏 힘껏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여서 그렇게 자기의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어느 아빠가 보수를 받고 자기 아들을 키우며 자식을 키웁니까? 어느 엄마가 월급을 받고 자기 아들, 딸을 키웁니까? 혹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 손자, 손녀를 키우면서 자식들에게 약간의 용돈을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모든 것들을 그 큰 사랑을 공짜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직 희생적인 사랑으로 한 번도 변함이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들 각자를 길러주셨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부모님의 사랑은 한 몸 사랑입니다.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맹장염을 심하게 앓았습니다. 교회 목사님과 장로님이 오셔서 저희 아버지에게 김 집사, 종갑이 저러다가 죽는다. 교회에서 수술비를 댈 테니 제발 병원 가서 수술하자. 그런데 아버지는 확신이 계셨어요. 우리 아들은 기도해서 나을 겁니다. 저는 배에 이렇게 맹장이 부풀어 올라가지고 이 오른쪽 배가 불룩했습니다. 먹으면 토하고 아파서 잠을 자지도 못하고. 그런데 어머니는 밤새, 아버지는 밤새 주무시지를 아니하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버지가 간절히 기도한 그날 밤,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기도한 그날 밤, 하나님께서 어, 저의 맹장을 새롭게 해주시는 그런 장면을 어, 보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일어났을 때 맹장이 부풀어 올랐던 것이 없어지고 깨끗하게 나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픈 건 제가 아픈데 더 아파하신 것은 어머니였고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와 저는 살이 붙어 있지 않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핏줄이 붙어 있지 않습니다. 살과 핏줄이 붙어 있지 아니하는데 내가 아플 때 그분들은 더 아파하셨다. 왜? 한 몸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로 부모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입니다. 부부는 이혼하면 남남이 됩니다. 근데 부모 자식은 그럴 수가 없어요. 도장을 찍고 호적에서 파내면 남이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끝이 없는 사랑입니다. 어머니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은 항상 자식에게 가 있습니다. 저희 부부도 가끔 그런 이야기 합니다. 여보, 우리 애들 결혼하고 집 떠나면 우리끼리 잘 살자. 잘 살기는 뭘 잘 살아요. 애들 걱정에 한순간도 마음이 편안할 날이 없는 겁니다. 계속 신경이 쓰입니다. 그러다가 손자라도 손녀라도 생기면 또 계속 마음이 가는 겁니다. 어머니 아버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끊임없이 사랑으로 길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고 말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청소년과 젊은 분 여러분, 여러분들 생각에 부모님이, 엄마 아빠가 조금 능력이 없고 또 조금은 내 생각과 다르다라고 판단하면서 혹시 엄마 아빠에 대한 마음들을 조금 멀리하거나 낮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오늘날 자식들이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부모들이 쩔쩔맵니다. 옛날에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그렇게 자식이 있을 때 그때와는 달라서 그럴까요? 한 명, 두 명 정말 자식이 귀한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식이, 아들, 딸이 우상이 되어 버렸습니다. 쩔쩔맵니다. 그러니까 아들, 딸들이 엄마, 아빠에게 함부로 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는 자녀 방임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냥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라. 나는 모르겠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자녀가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되고 또 자녀들을 그냥 아무렇게나 방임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이것을 잘 지킬 때, 참되고 진실하며 절대적인 이 명령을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모든 어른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교회의 머리가 희끗희끗하고 허리가 굽고 손이 쭈글쭈글하고 그렇게 걸음걸이가 느릿느릿하신 어른들을 공경하십시오. 존경하시고 사랑하십시오. 장로님 기도처럼 우리도 언젠가는 저렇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길을 걸으려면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것이 참된 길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제가 하나 제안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공간 안에 나의 어머니가 계시면, 나의 아버지가 계시면, 또 내가 존경해야 될 어른이 계시면 그분을 위해서 잠시 한번 기도하고, 바로 옆에 계시면 손을 한번 잡고 같이 한번 우리 반주할 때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아빠를, 우리 엄마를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 누구누구를 사랑해 주십시오. 혹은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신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 교회의 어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잠시 한번 소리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